인사이트 전준강 기자. 2020 도쿄 올림픽 야구 결승전을 향한 외나무다리에서 한국이 숙적 일본을 만났다. 상대적 전략에서는 일본이 우위에 있는 게 현실이지만 한국은 사상 처음으로 사이드 안을 선발로 내세웠다. 선발 주인공은 바로 KT 위즈의 고영표. 김경문 감독은 이제껏 일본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스타일의 선발 투수로 허를 찌르겠다는 심산이다. 일본과 경기서 사이드한 유형의 투수가 선발로 나오는 건 최초다. 1999 아시아 선수권 대회부터 2019 프리미어 12대회까지 총 27차례 판일전에서 사이드한 투수가 선발로 나온 사례는 없었다. 한국은 주로 좌완투수를 선발로 내보내왔다. 좌완투수가 16차례, 우완투수가 11차례였다. 김경문 감독은 올 시즌 고영표가 KBO 리그에서 보여준 성적에 희망을 걸고 있다. 고영표는 메이저리그에서 218홈런을 기록한 토대 프레이저를 3진으로 돌려세웠다. KBS2 '고영표는 올 시즌 총 14차례 선발로 출장에 7승 4패를 기록 중이다. 평균자책점은 3.87로 전체 16위에 자리했다. 외국인 투수를 제외하면 토종 선발 중 5위다. 86이닝을 던지는 동안 피안타는 76개를 맞았다. 내준 홈런은 고작 6개, 실투가 적다는 의미여서 일본전에서도 큰한 방을 맞을 가능성이 높지는 않다. 고영표는 지난달 31일 열린 미국전에서 4.2이닝 4피안타 6탈삼진 4실점을 기록했다. 홈런 2방이 꽤 아팠지만 첫 타순이 돌았던 3이닝 동안에는 피안타가 고작 한 개였다. 그레키는 날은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는 만큼 많은 기대가 모이고 있다.